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내토전통시장 11월 릴레이 경품축제 진행을 맡은 MC 이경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교동 새마을협의회 회장 장승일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내토시장에서 고객님들 위해서 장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선물도 준비해 주시고 그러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시장 활성화가 좀 되도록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사주시고 많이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자, 원하시는 거 먼저 가겠습니다. 제가 봤을 땐 디지털 찜질기 아니면 혈액계 체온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떻게?
요즘 많이 이용하는 그 체온계로.
아, 체온계로 문을 여신다고 합니다.
<laughs> 예.
자, 그럼 체온계 2개 먼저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경품 추첨의 첫 번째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화산동의 송석만 씨. 아, 네, 축하드립니다.
서울시.
저희 제천에 서울시 동일한 데는 없죠? <laughs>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이렇습니다. 저희 전국에서 찾아주시다 보니까 서울시에 사시는 정세송 이씨, 네, 네 글자입니다. 성함 정세송 이씨 3420번 축하드립니다. 자, 경품 찾으러 저희 내토시장 다시 한번 찾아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 다시 오시면은 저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찜질기입니다. 교동 김영순 씨 5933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반기를 했는데 어떻게 좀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우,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자리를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재밌습니다.
아, 네. 어떻게 그럼 안 넘기시고 끝까지 가보시겠어요?
아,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긴장해야죠.
이거 뽑으시는 거 생각보다 아, 내가 그래도 아는 사람 좀 나와주면 좋겠다 이런 또 마음이 살짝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또 안 나오면 아, 또 섭섭하네 또 이러실 수 있거든요.
예.
총대 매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40% 정도 저희가 추첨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고생하셨고요.
예.
그럼 요 다음 순서에 다시 한번 제가 네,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먼 길 오셔서 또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래도 오셨으니까 저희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 시국에도 이렇게 비대면이라도 지역의 우리 내토시장을 이용해주는 고객들께 이게 또 후원의 상품 추첨을 해서 즐거움을 줄 수가 있어 좋습니다. 우리 내토시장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아, 네, 깨알 같은 또 <laughs> 그때 말씀도 잊지 않으시네요. 혹시 이게 어느 지역에서 보시더라도 경품 축제를 한 달 내내 그것도 릴레이로 이렇게 하는 행사 보신 적 있으세요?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행사는 우리 내토 전통시장에 오셔야 가능하다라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또 어떤 또 금손의 위력을 보여주실지 다음 거 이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찜질기도 있고요. 샤워기, 혈압계, 체온계, 상품권 있습니다. 어떤 걸로 먼저 가보실까요? 아, 이번에 교동에서 나오셨네요. 자, 요거는 제가 저희 회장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고 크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교동의 김영숙 씨.
핸드폰 뒷자리.
아니, 아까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요.
아, 있어요?
찜질기 있어요.
아, 네. 아, 네, 9584번.
9584. 네.
자, 아쉽지만 다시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또 저희 회장님께서 이 또 묘미를 아시네요.
이게 복수가
<laughs> 자, 나왔습니다. 아, 혹시 교동하고 무슨 인연이 있으신가요?
또 교동.
자, 교동 요번에도 네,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교동의 이미선 씨.
핸드폰 뒷자리.
핸드폰 뒷자리가 3366.
네, 교동의 이미선 씨 3366번 축하드립니다.
이미선. 없습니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내토시장 상인회장 김정문입니다. 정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져 있는 우리 전통시장에 충청북도하고 제천시하고 후원을 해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저거는 어려우시네. 네.
특별히 저희 내토시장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경품 릴레이라는 이런 경품 행사를 이번에 기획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상품을 가지고 첫 주차부터 4주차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희 시장에서 물건을 사시면 경품권을 드리고 토요일 날 경품 추천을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 경품은 받는 분들은 기분이 좋으시고 못 받는 분들은 참여하는 것으로 또 함께하는 것으로 만족하시는 서로 즐거움 속에서 진행되는 행사이기 때문에 안 되어도 양해해 주시고 또 되신 분은 더욱더 앞으로 저희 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12월 중에는 1+1 행사를 저희들이 진행을 합니다. 저희 시장에서 2만 원씩 상품을 구입하시면 저희 내토시장 3,000원짜리 상품권을 저희들이 드리는 1+1 행사를 12월 한 달간 저희들이 진행하고자 지금 계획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11월, 12월은 저희 내토시장에서 노시고 즐기시고 경품 받으시고 또 1+1 상품 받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11월, 12월은 내토시장에서 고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전통시장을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어떻게 더 다가갈까 이렇게 노심초사하시고 그리고 아주 반짝반짝하는 아이디어로 혜택을 더 드리고자 항상 이렇게 붙여줘야 고생하시는 저희 전통시장 관계자분들 그리고 특히 저희 회장님이셨습니다.
맞아? 맞아?
여러분 말씀대로 많이 찾아주시고요. 지금이 1회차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행사가.
아, 그래?
월요일 10시부터 금요일 4시까지 한해서 저희 가입 점포에서 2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경품 영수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수야, 커피를 고맙구만. 나 먹어야 돼.
그럼 그걸 가지고 저희 내토 상인회
먹으려고 해놔갖고 이제
그래?
사무실로 꼭 들러서 추첨권으로 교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계시면은 했는데 이 양반은 또 옆집 양반 일이 연락을 안 해준대요.
이 점 여러분 시간이 늦으시면 안 됩니다. 금요일 4시 이전에 꼭 제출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좋은 거 많이 사시고 그렇게 즐거움이
그래가지고 회장님 빨리 불러내.
행사 많다.
가득한 저희 11월, 12월 또 1+1까지 하신다고 하니까 겹겹 행사들이 많습니다.
그 윤석열 행사를 12월 3일까지
찾아주셔서 저희와 함께 더욱더 나은 발전하는 저희 내토 전통시장으로 함께 힘을
12월 3일까지 시장 행사를 하거든.
그래도 두 개니까.
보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회차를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 토요일 같은 시간에 2회차 추첨이 있습니다. 자, 월요일 10시부터 금요일 4시까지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코리아 스타일 페스타 연계 굿바이 코로나 굿바이 충북 사업과 연계된 내토 전통시장 11월 릴레이 경품축제 1회차였습니다. 2회차 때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